이천십삼 한국 야쿠르트 세븐 프로야구 엘지 트윈스와 두산 베어스의 팀간 오 차전 주말 삼 연전 마지막 경기 여러분께 준비했습니다. 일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이 번 타자 일루수 김용희, 삼 번 타자 삼루수 정성훈, 사 번 타자 좌익수 박용택. 이천십일 년부터 한국 무대를 밟고 자, 어느덧 한국 무대에서 장수하는 투수가 됐어요. 일 번 타자 이루수 최주환, 이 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삼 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사 번 타자 지명타자 홍성흔. 오늘 두산 선발 노경은 선수가 마운드 위에 올라 있습니다. 되지 않았고 동료 선수를 속이게 됐습니다.
아,
바운드볼 골라냈습니다. 주자 스타트 빠르게 끊었고 스윙 이 루까지 뿌렸습니다. 정수빈은 이 루에 도착합니다. 자, 지금도 완전히 빠졌습니다. 미트 끝에 걸리면서 뒤로 빠졌습니다.
또 하나 나왔네요.
자, 몸에 맞았습니다.
지금도
이번에도 풀리고 말았습니다. 르지의 초구 공략. 깎여 맞은 타구 삼 루 쪽 파울지역. 최경철 다시 뒷걸음질 잡았습니다. 마지막에 오른손이 거들면서 끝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두산에서는 김현수, 그리고 엘지에서는 양현동의 호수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정의윤의 타구 센터 쪽으로 흘러갑니다. 초구는 볼이었습니다. 주자 스타트. 자, 강하게 이 루로 뿌렸습니다. 옆으로 흘러나갔고 이대형은 천천히 삼 루까지. 몸쪽 높은 코스 비슷하게 들어갔습니다. 이 구는 변화구 일 루 주자 스타트. 투수가 끊었습니다. 쓰리 투 풀 카운트. 떨어지는 볼 당겼습니다. 삼 루간 깊숙한 코스. 짧은 바운드 처리. 강하게 일 루로 아웃입니다. 자, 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 볼을 골라내면서 오지환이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고 있습니다. 도루 시도 일곱 번 그리고 여섯 번의 성공 경험. 그리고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머리부터 들어갑니다.
박자로서는 직구였는데요.
자, 변화구가 빠졌습니다. 정성훈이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갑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잘 갖다 맞힌 타구 중견수 내려오면서 잡지 못합니다. 이 루 주자 오지환 삼 루 받고 홈까지 대시하지 못합니다.
자, 이제 변준수 선수가 많이 좋아지고는 있다 하더라도
예. 자, 한복판 밀어 때렸습니다. 회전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돌아서서 이 루, 일 루까지 강하게 세이프입니다. 그 사이 삼 루 주자 홈으로. 아, 오늘 경기 양팀 통틀어 첫 득점이 육 회 초에 나왔습니다.
뭐,
쓰리 투 풀 카운트. 낮은 코스 골라냅니다.
아,
자, 빠른 공 당겼습니다. 삼 루간 깨끗하게 열었습니다. 책임주자 두 명을 누상에 남긴 채 신재웅 선수와 마운드를 교체했습니다.
오구 났습니다. 대각선으로 빠져나가면서 박세혁 선수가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 엘지 트윈스의 두 번째 투수 신재용이 내려갔고 이동현 선수로 교체됐습니다. 삼 구 걷어올렸습니다. 좌중간 쏘아올리 타구 완전히 갈랐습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이 루 주자 임재철도 홈으로, 일 루 주자도 벌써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구 번 타자 손시헌의 싹쓸이 적시타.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 당기면서 일 루간 다이빙 캐치. 빙글 돌아서서 하지만 세이프입니다. 흐름이 양영동 쪽으로 흐르겠습니다. 자, 다시 센터 쪽 중견수 앞까지 흘러갑니다. 이대형 욕심 부리지 않고 이 루에 멈춰섭니다. 스트라이크 투 완전히 빠져 앉아 있습니다. 투수 앞으로 번트를 갖다 댑니다. 타자 주자를 일 루에서 처리했습니다. 풀카운트 승부. 바깥쪽 툭 갖다 밀어 때렸습니다. 좌익수 옆으로 이동. 파울 지역까지 이동했습니다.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태그업. 이대형의 빠르게 홈플레이트를 밟습니다. 오지환의 희생플라이 타점 한 점을 만회한 엘지 트윈스, 점수는 삼 대 이. 정현욱 선수로 투수가 교체됐습니다.
얻어낼 수 있고 스윙을 잡을 수 있는 투수였는데요.
자, 낮짝큰 변화구 기다렸다 때렸습니다. 중견수 앞으로 갔다 다시 뒤로 환불했습니다. 볼이 뒤로 빠져나갑니다. 삼 루까지 달려갑니다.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공격에서는 아직입니다. 날카롭게 당긴 타구 삼 루수 못 맞고 굴절. 삼 루 주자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결국 이대형의 실책이 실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체크가 됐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선언. 일 루 주자 스타트. 볼로 치면서 도루 성공. 바깥쪽 골라냈습니다. 이 안타를 추가하면서 통산 사 안타, 당긴 타구 통산 다섯 번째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 밟고 홈으로, 홈에서 승부. 다시 볼이 끊깁니다. 자, 이제 일 루 주자가 삼 루 베이스와 이 루 베이스 사이에서 걸렸습니다.
자,
결국 태그아웃. 자, 결국 이번 이닝에 두 점을 추가하면서 이제 점수 오 대 이가 됐습니다.
그 많이 접한 선수는 아니지만 어, 캠프 때 잠깐 오현택이라는 선수의 이름을 들어본 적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삼 루 쪽 파울 지역. 이원석 천천히 자리를 잡습니다. 원아웃. 내일 이제 정밀 검사를 받는다고 하는데 높은 공 헛스윙, 투볼 나싱.
어, 예.
삼 구 낮은 공 건드렸습니다. 좌측 깊숙한 코스 파울라인 근처에서 잡아냈습니다. 쓰리아웃. 경기 종료. 자, 이번 어린이날 시리즈 주말 삼 연전 마지막 경기 최종 스코어 오 대 이 석점 차로 두산 베어스가 웃었습니다.